안녕하세요. 런포츠 크리에이터 이우석입니다. 엣지란 보드의 날을 사용해서 물 안으로 보드를 집어넣는 것을 엣지라고 표현합니다. 첫 번째로는 progressive edge, 두 번째로는 tre flip edge, 세 번째로는 스핀 엣지가 있습니다. Trampoline에서 side flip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Back tumbling을 하실 때는 고개로 돌린다기보다 코어 부분을 힘을 써서 뒤쪽으로 넘겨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상체가 뒤쪽으로 날린다기보다는 엉덩이를 먼저 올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어깨를 돌리셔야 합니다.